추운 겨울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 팔도 여성 농업인들이 두 팔을 걷어붙이고 따뜻한 손길을 모았다고 합니다. 그 현장으로 안내하겠습니다. 짙은 어둠 속 정적을 깨고 분주한 움직임으로 새벽을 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물밀듯 이어지는 물량 공세에 들고 나르고 쌓는 작업이 쉴 틈 없이 계속되는데요. 대량의 이것들의 정체 궁금하시죠? 바로 김장 재료들입니다. 만 천이백구십 제곱미터의 드넓은 홀을 가득 채운 김장 재료들의 용도는 잠시 후에 공개됩니다. 행사장 한편이 또다시 들썩이는데요. 구경 한번 와보세요. 화기장터 뺨치는 이곳은 없는 것 빼고 다 있다는 김장축제 직거래 장터입니다. 무, 배추, 마늘을 비롯한 김장 채소부터 천일염, 젓갈류 등 김장 재료 일체와 팔도의 농특산물 등을 최대 육십 퍼센트까지 저렴하게 판매함으로써 소비자들에게 큰 호응을 얻었는데요.
싱싱한 물건을 저렴하게 살 수 있으니까 소비자로서는 큰 혜택을 보는 거죠.
가격이 아주 저렴하고 야채도 뭐 싱싱하고 좋아요.
좋은 물건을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에 주부구단들의 손길이 바빠지는데요. 그렇다면 오늘의 장터 최고 히트 상품을 확인해 볼까요?
김장철이기 때문에 무배추가 기본적으로 많이 팔리고요.
그 시각 성황리에 장터가 펼쳐지는 이곳에 비범한 모습의 그녀들이 입장했습니다. 질끈 동여매는 앞치마에서부터 주부내공이 절로 느껴지는 그녀들은 전국 팔도에서 함께한 여성 농업인입니다. 새벽부터 대기 중이었던 김장 재료들이 드디어 임자를 만나 맛있는 옷을 입기 시작했는데요. 천일염으로 잘 절인 배추에 아낌없이 양념을 더하는 여성 농업인들의 바쁜 손길에 뿌듯함이 절로 느껴지는 것만 같습니다.
티비에만 보다가 우리가 와서 직접 일하니까 너무 좋으네요.
배추가 너무 맛있게 잘 절여졌어요. 양념도 아주 맛있게 됐고요.
좋은 재료에 전국의 팔도 손맛까지 더해진 김치는 그야말로 꿀맛이겠죠?
음, 좋네요. 좋네요.
이천십팔 국민행복나눔 김장축제는 천삼백 명의 여성 농업인들과 함께 십만 포기 김치를 담가 이웃에게 사랑을 나누는 축제인데요.
김장 재료를 주민들한테 싼 가격에 공급하고 김장철에 같이 김장을 해서 나눔을 가지려고 이 행사를 만들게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기쁜 마음으로 함께한 십만 포기 김장이 어느덧 막바지로 접어들었습니다. 오늘 팔도 여성 농업인들이 따스한 마음으로 담근 김치는 서울시 사회복지협의회와 농업인 행복콜센터 돌봄 대상자 등에 배부됐는데요. 돌군 김치만큼 뜨거운 겨울이 될 수 있겠죠?
김치 축제 왔어요.
장난 아니게 맛있어요. 축제도 즐기고 재미있게 김장 담그니 행복해요.
천삼백여 명의 손길로 완성된 김치가 따뜻한 온기로 맛있게 익어가는 이천십팔 겨울이 되길 바라봅니다.
맛있게 드세요.